네, 여러분 우리 곧바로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가랴 6장 1절부터 15절인데요. 다 읽지 않고 여러분들 우리 1절부터 우리 5절까지만 읽고 설교하면서 그때그때 읽도록 하겠습니다. 1절부터 5절 여러분 우리 천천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룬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내가 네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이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아멘. 여러분들 저희들이 지금 스가랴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오늘 말씀은 우리 스가랴서 앞부분에 하나님께서 스가랴에게 8개의 환상을 보여주거든요. 오늘은 마지막 8번째 하나님께서 스가랴에서 보여준 환상인데요. 그 네 병거의 현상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6장 앞부분은 네 병거의 환상에 대해 나오고요. 1절부터 8절까지. 그리고 뒷부분인 9절부터 15절에서는 대제사장 여호와의 대관식에 대해서 나오는데, 오늘 그러니까 스가랴 6장은 두 부분이 있다라는 거. 앞부분은 네 병거의 환상, 뒷부분은 대제사장 여호와의 대관식인데, 이 두 부분을 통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여러분 이렇게 듣고 말씀 붙들고 기도하도록 할 텐데요. 여러분 우리 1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하죠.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여러분 여기서 네 병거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오늘 1절 보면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온다. 여러분 여기서 두 산은요, 여러분들 예루살렘의 중요한 두 개, 이스라엘의 중요한 두 개의 산, 시온산과 감람산을 의미하는데, 이 두 산은 여러분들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는 자리를 여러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 나온다. 이거는 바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고요. 그럼 당연히 여러분 이 네 병거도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말씀이겠죠. 자, 그럼 여러분 이 네 병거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여러 해석들이 있는데 여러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먼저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 붙들고 기도할 텐데요. 이 네 병거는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께서 인류의 역사 속에서 이방의 죄악의 세력들을 심판하기 위해서 도구로 사용하셨던 네 개의 제국을 의미합니다. 첫 번째 병거는 바벨론, 두 번째 병거는 메대와 바사, 세 번째 병거는 그리스, 그리고 네 번째 병거는 로마 제국을 이렇게 의미한다고 성경학자들은 말을 합니다. 여러분, 구약의 역사를 보게 되면요, 바벨론이 앗수르를 멸망시키고 메대와 바사가 바벨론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또 이 메대와 바사는 그리스 알렉산더 대왕이 멸망시키고, 그리스는 어디에 멸망당하죠? 로마에 멸망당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네 개의 제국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 이 네 병거는 네 개의 제국도 의미하면서 결국에는 뭘 의미하냐? 성도 요걸 하나 기억하셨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악의 세력을 심판하기 위해서 도구로 쓰시는 모든 세력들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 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공의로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죄악된 세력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 도구로서 오늘 말씀에 네 병거를 사용하셨다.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오늘 말씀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죄악의 세력을 반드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 마귀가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이 여러분 흥하는 것 같고 이기는 것 같고 나를 이기는 것 같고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가정에 죄악의 세력이 역사하고 정말 이 땅 가운데 죄악의 세력이 역사할 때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 있어요. 성도님들, 우리 가정에도 죄악의 세력이 역사하고 마귀의 역사하고 이 나라에도 죄악의 세력이 역사하고 여러분 또 안타깝지만 교회에도 죄악의 세력이 역사할 때가 있어요. 그렇죠? 그때 여러분들 우리는 정말 안타깝고 그렇지만 우리가 가져야 될 소망이 있어요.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마귀의 죄악의 세력을 반드시 심판하신다. 여러분 이 소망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요거 한 가지를 좀 더 나누고 싶어요. 오늘 말씀에 네 병거에 이어서 네 개의 말들이 나와요. 붉은 말, 검은 말, 여러분 붉은 말, 검은 말, 흰말, 얼룩말이 나오는데 여러분 이것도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 말은 붉은 말인데 이것은 일반적으로 피 전쟁을 상징하고요. 둘째 말은 검은 말인데 기근이나 죽음을 상징하고요. 셋째 말은 흰말인데 이거는 평화적인 정복. 한 제국이 다른 제국 정복할 때 전쟁 치르지 않고 여러분들 평화적으로 상대의 나라를 정복하는 경우도 역사 속에 종종 있잖아요.
바로 평화적인 정복을 흰말이 상징하고요. 넷째 말은 얼룩말, 바로 강력한 통치를 상징해서 어떤 강력한 통치에 의해서 여러분들 하나의 세력들을 제압하고 있는 모습을 여러분 의미하게 되는데, 여러분 이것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세계 역사 속에서 죄악으로 가득한 나라, 어떤 나라를 심판하실 때 어떤 때는 전쟁으로, 어떤 때는 기근으로, 어떤 때는 평화로운 정권 교체로, 어떤 때는 강력한 통치로, 중요한 건 뭐예요? 죄악을 심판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여러분 곧바로 여러분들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6절 말씀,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진행되는데요. 6절 7절 말씀으로 같이 읽어볼까요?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읽겠습니다. 시작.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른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여러분 한마디로 하나님께서 여러분께 심판을 이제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심판이 북쪽과 남쪽으로 진행이 되는데, 여러분 북쪽은 아마도 바벨론 세력을 상징한다고 성경학자들은 말하고, 남쪽은 아마도 애굽에 대한 심판을 말하는데요. 여러분 조금 복잡한 것 같을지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죄악의 세력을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는 말씀입니다. 8절 말씀 여러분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내게 외쳐 이르되 말하 이르되, 시작. 그가 내게 외쳐 말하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여러분 이게 새번역 성경이 더 와닿게 번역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천사가 나를 보고 소리치면서 말했다. 북쪽 땅으로 나간 말들이 북쪽 땅에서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다. 내 마음을 시원하게 하였다. 여러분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죄악의 세력을 심판하신 결과 그걸 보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마치 하나님의 심판이, 하나님께서 어떤 심판의 참혹한 광경을 보고 기분 좋아하셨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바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뜻은 뭐죠? 마귀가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대적하는 그 뒤에 마귀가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이 하나님이 심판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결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면서 그걸 보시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 마음이 시원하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이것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는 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의 세력을 하나님이 심판하심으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악의 세력을 꺾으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 하나님은 그걸 보고 마음이 시원하시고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보고서 주님이 우리에게 주는 여러분 기도 제목 하나 좀 붙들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마귀가 역사하는 그 배후의 마귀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이 역사할 때가 있잖아요. 나에게도 죄악의 세력이 역사하고, 여러분들 중에 어떤 마귀 역사로 죄악의 역사로 여러분 우리가 정말 공격당하고 마귀가 우리를 공격해서 우리를 정말 힘들게 할 때가 있잖아요. 또 마귀의 죄악된 세력이 우리 가정을 공격할 때 있잖아요. 아니요, 하죠. 이놈의 마귀가 우리의 가정 내버려 두지 않죠. 우리의 가족들 내버려 두지 않죠. 주님 멀리하게 만들고 주님 떠나게 만들고 교회 안 나오게 만들고 예배 멀리하게 만들고 우상숭배하게 만들고 분열하게 만들고, 여러분 마귀가 우리 가정의 죄악의 세력으로 역사하고요. 말씀드린 여러분 교회도 여러분들 어쨌든 불완전한 사람들의 모임이라 마귀가 역사해서 죄악의 세력 역사할 때가 있고, 그런데 여러분 이 땅도 그렇고요. 그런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럴 때 어떤 기도를 해야 됩니까? 바로 주기도문에 나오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심판하셔서 죄악의 세력은 멸하시고 꺾으시고 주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그러면 하나님이 시원해하시고 기뻐하시니까 여러분 내 삶에 아무리 마귀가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이 아무리 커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삶에, 내 가정에, 교회에, 이 땅에 의로우신 하나님께서 다스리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죄악의 세력은 심판하시고 바로 마귀 역사를 심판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시원해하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게 어제 말씀이랑 연결이 돼요. 우리가 내 삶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나와 내 가정과 내 삶의 교회 이 땅에 마귀가 역사하고 죄악의 세력이 이런 현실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자고 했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드리는 게 기도로 응답되니까.
그런데 죄악의 세력이 너무 강해 보이고 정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은 멀어지는 것 같고 하나님이 마귀와 죄와 악의 세력을 심판하신 것이 늦어지는 것 같아서 우리는 좌절하고 낙심할 때가 있는 거예요. 언제까지 나에게 우리 가정에 이 땅에 이렇게 악의 세력이 이렇게 역사할까? 언제까지 우리에게 이런 죄악의 세력이 역사에서 이렇게 대적하면서 하나님의 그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응답이 늦어진다고 해서 절대로 낙심하시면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포기만 하지 말고 여러분 이 상상을 하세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이 기도, 악의 세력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들어지는 것은 하나님이 시원해하시고 기뻐하신다, 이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내 삶과 우리 가운데 역사하는 죄악의 세력을 하나님 심판해 주시고 꺾어주시고 마귀의 일을 멸해 주셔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뒤에 9절부터 15절에 나오는 여호수아 대관식은 여러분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여러분들 여호수아 대관식이 나오는데요. 여러분 좀 이상한 게 있어요. 여호수아는 대제사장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 보면요, 그에게 왕관을 씌워줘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이제 누구라는 거예요? 제사장이면서 왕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사실 실제로 여러분 제사장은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구약에서 여러분들 구약에서 제사장과 왕의 직분은 엄격히 구분돼요. 제사장과 왕이 어떤 한 사람이 같이 될 수가 없어요. 근데 오늘 말씀에서 여호수아가 오늘 말씀 대관식을 하면서 어떻게 돼요? 제사장이면서 왕도 돼요. 여러분 이거는 뭘 의미할까요? 여러분 바로 왕이면서 제사장인 분 한 분이 계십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 대제사장 여호수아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데 여러분 요 말씀만 읽고 같이 기도하죠. 12절 말씀 읽고 이제 곧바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시작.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대제사장 여호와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 이걸 뭐라 그래요? 보라 싹이라. 이게 새 번역으로 보면 새싹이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싹, 새싹은 누구를 의미할까요? 이사야 4장 2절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새로운 싹이에요. 여러분 싹이라는 게 뭐죠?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걸 말합니다. 한마디로 뭘 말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은요, 우리의 제사장이시고 왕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새싹, 바로 우리의 생명이시라는 거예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마음이 힘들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 가만히 계시면 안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안에 생명으로 오신 거예요. 새싹으로 생명을 살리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생명 주셔서 기도하세요. 살리실 거예요. 또 여러분, 우리의 몸이 너무 아프고 힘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가만히 계시지 마세요. 예수님이 나의 생명이십니다. 싹이십니다. 기도하면 반드시 예수님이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너무 힘들 때 있을 거예요. 아, 우리 가정이 힘들 때, 그때 여러분들 우리 가정이 힘든 것 때문에 절망하지 마시고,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으로 오셨어요. 우리 가정의 싹으로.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생명이십니다. 그럼 꼭 예수님이 살리실 거예요. 여러분, 우리 교회도 그렇고 이 땅도 그렇고 예수님이 우리나라에, 우리 교회에, 이 땅에 새싹이시고 생명이십니다. 여러분, 정말 생명이신 예수님 붙잡으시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시는 싹으로서 여러분들을 살리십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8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외쳐 말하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우리 성도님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 삶에 나에게도 그렇고 내 가정에도 그렇고 내 삶의 자리에서 역사하는 마귀의 세력, 악의 세력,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져서 하나님 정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해서 마귀의 세력이 멸해지고 꺾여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내가 되게 하소서. 여러분, 절대로 내 삶에, 내 가정에 역사하는 마귀의 세력에 대해서 절대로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끝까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뜻이 내 삶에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의 역사는 마귀가 역사하고 죄악의 세력이 역사하는 이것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귀 역사하는 이 세상에 살면서 마귀가 내 삶 가운데 역사하고 마귀의 죄악된 세력이 내 가정에 역사하고 마귀의 죄악된 세력이 교회에도 역사하고 마귀의 죄악된 세력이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도 역사하고 이 땅에서도 역사할 때 하나님, 아무리 마귀의 역사가 죄악의 세력이 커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악의 세력을 심판하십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은 반드시 마귀의 세력을, 죄악의 세력을 심판하시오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때까지 하나님이 악의 세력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악의 세력이 꺾여지고 악의 세력이 멸하여지고 악의 세력이 심판받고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이루어지는 것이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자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여 주옵소서. 절대로 마귀와 죄악의 세력이 하나님 나를 이기고 나를 무너뜨리고 그래서 내가 무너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안타깝게 하는 자가 아니라 절대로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기도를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반드시 악의 세력을 멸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기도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하나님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마지막으로 12절입니다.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제사장이 되시고 왕이 되시는 예수님은 나의 생명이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희망이신 거예요. 이 시간 기도할 때, 이 시간 혹시 우리 중에 마음이 힘들고 몸이 힘든 분들, 사는 게 너무도 버겁고 힘들고, 어떤 분들은 심지어는 죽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가진 분조차도 예수님 나의 생명이십니다. 나를 살리소서 기도하십시오. 또한 나의 가정에, 내 삶에, 나의 가정도 그렇고 예수님께서 내 가정의 생명이시오니 우리 가정을 살리소서. 우리 같이 함께 나의 생명이시고 새싹이신 예수님 살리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부르고 마지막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기도합니다. 주님.